좋은 아침입니다. 멀리 있는 자리에 관심을 갖기 보다 눈 앞에 있는 할 일부터 챙겨야겠습니다. 마땅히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으면서 주인의 자리에 들어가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에만 관심을 갖지 않아야겠습니다. 위치와 역할에 맞게 사는 게 지혜롭게 사는 삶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. 내가 먼저 100m를 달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다른 사람과 함께 400m 계주를 뛸 수 있고 또 1000m 경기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. 관중석에 앉아서 장거리 경기하는 선수들을 구경하며 지나친 관심을 보이기보다 경기장에 들어가 단거리부터 참여하는 지혜를 갖고 살아갈 당신을 응원합니다.